빙천마 여기 여기서 출발할래? 여기 여기 딱 여기. 어, 개빠르다. 이게 안 뛰는 속도라고? 하나, 아, 일직선으로 쭉 가는 거야, 일직선으로. 자, 하나, 둘, 셋.
아, 훨씬 빠르네. 훨씬 빠르네, 제트기라.
와, 빙천 빙천마도 빠른 편인데, 와, 이게 최종인가 이게? 아, 렉 걸려 왜?
지상에서도 그렇게 빨라?
지상? 한번 볼까?
그냥 땅 걸어 다닐 때?
오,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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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뛰는 다 뛰면 와, 개빨라 개빨라.
미사일 쏴봐, 얘한테.
자, 쏴봐.
그레인 머스한테 쏴봐. <laughs>
어, 잘못 쐈다. 이거 아닌데?
어? 어디 가냐, 근데 저거.
잠깐만. 스태미나 좀 회복하고 다시. 어? 아니? 아니? <laughs> 야, 이거 근데 이거 시점이 왜 이래?
<laughs> 어?
이거 시점이 어?
없어졌어. 그린머스 땅에 박혀버렸는데?
어? 아, 이거 시점이 좀 이상해.
야, 저기 있다. 그린머스 저기 있다.
어딨어? 아, 잠깐만, 이거, 이거 왜 렉이 좀 너무 심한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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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렉이 개 심하네.
<laughs> 존나 웃긴.
아, 됐다 됐다. 아, 방금 시점 이상했는데 다시 돌아 나갔다 돌아오니까 좀 아니네. 시점이 이상해.
개웃긴.
어, 어이, 잠깐만.